왜 자꾸 부부라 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역시 머리띠도 퍼플이네요.
그렇네요. 어쩔 수 없이.
오래 가세요. 오래 가세요.
네, 오래 가세요. 오래 가세요. 두 분의 사랑 응원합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너, 야, 좋아야지.
빨리 당장 빼.
뭘 내가 네가 빼. 이거 내가 받은 건데 이거 빼.
이것도 내가 받은 거야.
웃기네. 너 그럼 손에 들고 있어 그거. 아니 여러분, 저희가 대면 팬사 마지막이고 그라타타 활동도 끝났으니까 수록곡을 짧게 한 소절 불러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오! 불러주시겠어요?
네, 수록곡을 아니, 혼자 부르는 게 아니라 같이 불러야지.
불러줘.
불러줘. 불러줘.
잠시만, 그러면 나 혼자 부르면 다들 혼자 불러야 돼.
불러줘.
싫어. 다 같이 부르자.
같이 부르자.
어떤 거요?
Purple을 부르고 Hide in the Dark를 부르는 건데.
아 그러면 저희 Purple 마지막 그 떼창하는 부분 있잖아요.
아.
뭐, 뭐. 넌 나만 사랑하게 될 거 all day. 날 벗어날 수 없을 거야.
Purple의 후렴을 건너뛰고
아, sorry. Sorry, sorry.
아니 아니야, 거기를 불러드려도.
오케이 오케이.
넌 나만 사랑하게 될 걸 all day. 날 벗어날 수 없을 거야 my. 넌 나만 오케이 오케이. 가사 알아. 한번 한번 해준 거야. 하나 둘 셋.
넌 나만 사랑하게 될 걸 all day.
All day.
날 벗어날 수 없을 거야 my head. 넌 나만 사랑하게 될 걸 all day. 날 벗어날 수 없을 거야 my head. Yeah.
예.
자, 이제 Hide in the Dark를.
Hide in the Dark. 다 같이.
같이 부르면 오케이 오케이. 둘 셋.
Hide in the dark. Hide in the dark. A place full of darkness, a place free from enemies. Even though we can see the light, see the light, aye, aye, aye. Let's hide in the dark.
예.
좋아요.
또 듣고 싶은 그게 있으실까요, 여러분?
어,
둥가 둥가. 둥가 둥가.
둥가 둥가.
저요. 말투 표정까지 S S new trend.
아. 바로 실시간 이슈.
오케이. 턱턱.
턱턱까지.
표정까지. 어.
오케이.
둘, 셋. 말투 표정까지 S S new trend. 입맛 대면 바로 실시간 이슈. 내가 추는 춤은 challenge 턱턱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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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가. 예.
둥가. Yes.
아니 다들 머리띠를 어 저거 무슨 머리?
또 예원이 폭죽 한번 터뜨리시려고.
어, 오.
그랬네.
나 어제 폭죽 폭죽 못 봤어 터지는 거.
Let's go.
한번 터뜨리자.
Yes. One, two.
어.
어.
제가 한번 또 터뜨려봐도 될까요?
네, 좋아.
야, 이럴 수 없어.
화이팅!
위로 하는 거야.
위로 푹. 아.
어 뭐야?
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잘했다 얘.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어, 예뻐.
아니 여러분, 저희가 오늘 원래 좀 왕자님 같은 의상이어서 멋있게 하자고 했는데 큐티 버전을 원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큐티 버전으로 그라타타를 뭐
아.
확실해?
알아서 알아서들.
가능해? 맞아?
아 나는 아 나는 귀엽게 할 수 있어. 이거 썼으니까. 그러면은 저희 귀여운 그라타타 버전 한번.
오케이.
나 정색해.
아, 확실해 확실해.
자, 그라타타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해보자.
마이크를 어디다가 해야 되지? 감사합니다.
아니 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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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못하면 너 진짜 큰일 난다.
귀여운 버전?
우리 예원이가 잘할 것 같아.
엄매 엄매.
아, 네. 아, 아. 강나연이 제일 귀여웠겠지 뭐. 그렇겠지 뭐. 아, 언니가 하자고 했는데 설마.
맞지 맞지 너무 감정이 없었던 것 같아요.
맞지 맞지.
맞지 맞지.
그렇지. 귀여움 담당.
이렇게 말하고 맨날 얘네가 브이앱 할 때마다 저한테 막 이행시 시키고.
또 일단 N행시 달인이거든. 오, 또 얘기가 나온 김에 한번 해볼까? 좋아, 좋아, 좋아. 아, 내심 또 안 시키니까 또 섭섭해서 또 얘기를 네, 막방으로 이행시.
막방으로 이행시.
여러분 단어 하나만 던져주시면.
막방.
막방으로 이행시 한번.
망 하시겠어요? 아, 막방?
네.
막방.
가능하시겠어요?
아.
아, 아 근데 우리 형신이가 또 이행시 잘하니까. 아, 아.
음. <laughs>
리더 맞냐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도전!
도전!
오케이. 같이 한번 식스, 세븐, 에잇. 막.
막! 막방 방송 아니지. 막방! 아, 미안해. 막방. 아, 다시 하자.
못 본 걸로, 못 본 걸로, 못 본 걸로. 헤이, 식스, 세븐, 에잇.
막! 막방!
빵.
방송 꼭 챙겨보게!
그렇답니다.
네, 여러분.
네.
막방.
나현 언니. 어. Unbelievable.
막방 챙겨봐야죠. 막방인데 챙겨봐야죠. 당연하죠.
눈물 눈물.
네, 역시 우리 N행시 달인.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N행시 부탁드려요.
제가 받아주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시겠지만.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메이나 언니가 요즘 형신이만큼 저를 놀려요. 아니라고 안 하시네요.
그래서 제가 요즘 너무 행복해요. 다나와 함께 이제 메이나 언니까지.
그치.
아니 원래 이렇게 귀엽고 이러고 놀리고 싶은 거야. 막내들을 놀려야지. 막내들이 얼마나 귀여워. 어?
나연이요? 어, 어떡해요. 저의 삶의 행복인 것을.
네. 스트레스가 풀린다면야. 네.
그러면 우리 또, 또 뭐 할까요? 포토타임 어때요?
음, 좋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포즈 한 번씩.
오케이 오케이. 하트? 하트? 하트 하나, 둘, 셋.
좋아요.
꽃받침? 꽃받침. 하나, 둘. 그리고 오랜만에 총 한번 할까?
오,
안 한 지 오래됐지. 어.
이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멋있게. 장총도 한번 잡아야죠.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여러분 또?
아니, 아, 뭐, 그, 뭐야, 사진.
음.
이게 어제 팬사 때는 단체로 이렇게 사진을 못 찍어서 뭔가 같이 못 찍은 분들이
음, 맞아요.
음.
아쉬워할까봐 다 같이 찍자고 뭔가 이야기하기도 조금 조심스럽고 찍는 걸 원치 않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다음 팬사 때부터는 저희가 단체 사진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음. <gasps> 너무 좋지.
네, 이렇게 얘기를 하신 분들이 좀 있으셔서 네, 맞아요.
음.
꼭 안 할까 했는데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그 이야기를 <laughs> 해달라는 눈빛 같아서. 네.
힘.
저희 자주 볼 거니까요, 그쵸? 다음 팬사 때는 단체 사진 꼭 지금보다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음, 그랬으면.
음.
맞아요.
저희 여러분 활동은 끝났을지언정 정말 아직도 많은 콘텐츠들이 남아있다고 할 수 있으니까.
음. 어허. 아하. 아하.
맞아요, 그쵸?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또 빨리 컴백을 또 준비해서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각자 어쨌든 오늘 그라타타 활동도 마쳤고 팬싸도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자, 저기 끼 부리고 있는 막내들부터
음.
한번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열심히 애교를 하고 있는 우리 귀여운 막내들부터 소감을.
네. 아, 여러분, 어제도 만나서 너무 행복했는데 오늘은 뭔가 또 막방을 하고 오니까 행복한 감정과 함께 되게 어, 속상한? 그런 약간 아쉬운, 아쉬운 마음이 되게 되게 커요. 그렇지만 다음 활동 때는 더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저희 앞으로 지금처럼 행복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요. 제가, 다인이가 또 멤버들이 다 같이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저요?
아, 예. 어, 저희가 또 일 집으로 그라타타 첫 걸음 막 마지막 방송이었잖아요. 근데 마지막 방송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저희 어, 마지막 방송인데 마지막을 팬 여러분들이랑 같이 끝낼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이 집 앨범 때 또 찾아뵐 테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언제 올지 모르니까 맨날 맨날 챙겨보세요. 사랑해요. I love you.
Yes. 다음 넥스트 예빈.
네, 여러분, 어, 막방이죠. 너무 아쉽지만 행복하고 두 가지 감정이 들었는데 오늘 마지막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좀 아쉬운 마음을 달래줬던, 저를 달래줬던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정말 저한테 행복한 기억 남겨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셔야 돼요, 다들.
아, 여러분, 어, 사실 오늘 막 이렇게 음방하고 또 막 가, 갔으면은 집에 갔으면 진짜 너무너무 아쉬웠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니까 또 다시 막 refresh 돼서 너무너무 기운이 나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계신지 여러분들은 아셔야 돼요. 진짜 너무너무 아끼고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저희가 이 집을 엄청 열심히 준비해 올 테니까 그때까지 도망가지 마시고 저희만 바라봐 주세요. 저희만 봐야 돼요, 여러분. <laughs> 사랑합니다. 안녕.
어, 저희 비록 오늘 막방을 했지만 그래도 또 좋은 새로운 시작을 이제 해야 하기, 해야 하기 위해 정말 저희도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짧게 최대한 열심히 짧은 시간 안에 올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조금만.
어, 왜 전 시간 이렇게 빨라요? 너무 빨라요. 근데 저희는 진짜 진짜 바로 바로 금방 금방 올 거예요. 다들 진짜 그때, 그때 전에 밥을 꼭 맛있게 드세요. 감기 또 조심하세요, 진짜.
그치, 역시 밥심이지. 배가 든든해야 돼.
어, 감기 진짜 조심하세요, 여러분. 좀 기다려주세요.
음.
네.
네.
마지막 나현 씨.
맞아요. 어, 저희 그라타타 활동 오 주 동안 여러분이 써주신 공카 글, 그리고 가끔 출퇴근하면서 마주치면서 응원해주신 한마디 한마디랑 오늘 대면 팬사인회가 또 두 번 있었잖아요. 그렇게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저희가 무사히 활동을 마치지 않았나 싶고요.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가시는 길도 안전하게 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식사 꼭 챙겨 드시고 일찍 주무시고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열심히 하는 핫이슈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단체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아, 아, 아.
아.
아, 네, 이렇게 아쉽게 또 작별해야 다음에 또 오시겠지?
여기 뒤로 누울래.
다음에 꼭 오셔야 돼요.
네, 인사를 해볼까요? 그럼 지금까지 핫이슈였습니다.
핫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어, 수고했어. 이렇게 띄워주셔.
음, 고마워요, 여러분.
음. 오케이. 여러분, 우리 금방 볼 거죠? 조심히 들어가세요. 저희 맞아요.
밥들 꼭 먹어요, 진짜로.
제가 저희가 더 고마워요. 핫이슈, 핫이슈, 항상 핫이슈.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